한반도 주변 안보 환경이 급변하는 가운데 대한민국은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북한의 도발은 더욱 교묘해지고 정찰 패턴은 예측 불가능해졌으며 중동 지역의 긴장도는 한국산 무인기 전력의 필요성을 극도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국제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이 마침내 중고도 무인기 양산에 본격적으로 착수했다는 소식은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단숨에 가장 큰 화제로 떠올랐습니다. 방위사업청은 국산 중고도 무인기가 전투용 적합 판정을 이미 통과했으며 개발 이후 진척이 없던 사업이 이 년 만에 재개된 이유가 명확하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한국산 무인기에 관심을 보인 중동 국가들의 대량 도입 신호였습니다. 최근 예멘 후티 반군의 공격력은 이란의 지원을 받으며 계속 강화되고 있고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는 장거리 감시 자산이 절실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미국과의 정치적 관계 때문에 글로벌호크나 리퍼 같은 미국산 고성능 무인기를 들여오기 어렵다는 점도 한국산 무인기가 유일한 대안으로 떠오른 배경입니다. 한국이 개발한 중고도 무인기는 단순한 정찰 자산을 넘어 전천후 감시 능력을 갖춘 차세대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운영 고도는 약 십삼 킬로미터로 알려졌으며 터키가 운용하는 바이락타르 계열보다 상위 수준입니다. 이 무인기는 장거리 관측을 위해 고해상도 광학 장비와 전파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으며 악천후 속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결빙 문제까지 해결한 것이 특징입니다. 한반도는 사계절이 뚜렷하고 구름, 안개, 대기 흐름이 급변하기 때문에 고고도에서 장시간 정찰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선 그 어떤 나라보다 까다로운 기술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개발 초기 군사 전문가들은 송골매 무인기 이상의 기술 도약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미국조차 한반도의 정세를 이유로 고고도 무인기 판매를 거부했던 상황에서 한국은 스스로 기술 장벽을 돌파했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성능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원거리 지휘 통제를 위한 위성 통신체계, 고난도 데이터링크, 광학전파 복합 정찰 기술까지 확보하면서 한국의 무인기 전력은 이제 글로벌 수준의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무인기가 북한의 핵심 전략 자산을 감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평양 남부 전역의 미사일 기지와 이동식 발사대의 활동을 장시간 추적할 수 있고 적외선 탐지 장비를 추가하면 탄도미사일 발사 열 신호까지 포착할 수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 개발한 극초음속 활공체 역시 발사 준비 단계에서 특정 패턴이 나타나는데 이 무인기는 그 변화를 포착할 수 있는 고도화 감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군 내부에서는 이 무인기가 단순한 감시 자산을 넘어 조기경보 체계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준비하는 미세한 변화, 지하 갱도 출입 패턴, 차량 이동 흐름까지 실시간으로 전송하면 한국은 기존의 레이더와 정찰 자산에 더해 다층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지상에서 탐지한 정보를 위성 중계 없이 바로 무인기로 보내고 다시 지상으로 내려보내는 이중전송 체계 역시 한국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이번 양산 계획은 단순히 무인기 몇 대 더 뽑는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다섯 개 군단이 운용할 중고도 무인기는 지상 통제소, 대형 안테나 시스템, 예비 엔진 정비 장비까지 포함해 일조 원이 넘는 초대형 사업입니다. 각 무인기는 장거리 작전 반경을 갖추고 있어 휴전선 동해서해를 넘나들며 광범위한 지역을 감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네트워크 기반전 발전에 따라 향후에는 유무인 복합작전의 중심 플랫폼으로 확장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jamming과 전자전 능력으로 유명합니다. 실제로 이란의 씨아이에이가 운영하던 무인기를 납치한 전력이 있었고, 북한 역시 이란에 준하는 수준의 전자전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중고도 무인기는 단순한 항공기 형태의 정찰 장비가 아니라 다중 암호화 통신, 전자전 방호 체계, 데이터 무결성 시스템을 갖춘 종합 전자전 플랫폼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만약 휴전선 상공에서 jamming 공격을 받더라도 기체를 안전하게 복구하거나 자동 귀환 모드로 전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적 성과는 오랜 기간 축적된 한국 항공기술의 결과입니다. 손골매에서 출발한 한국의 무인기 역사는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수준으로 도약했고, 중동 국가들이 눈독을 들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예멘 후티 반군의 위협, 이란의 간접 개입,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의 방공체계 부담 증가는 한국산 무인기의 수요를 극도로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에게 이 지역은 거대한 기회이며 동시에 기술력의 진정한 가치를 시험받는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중고도 무인기 양산은 그 자체로 대한민국의 미래전력 구조를 다시 설계하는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의 성공은 곧 한국이 더 상위급 무인기, 나아가 무인 전투기 체계까지 도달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따라가는 국가가 아니라 스스로 시장을 개척하고 새로운 무인 항공 패러다임을 주도하는 위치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최근 무인기 충돌 사건 이후 한국군은 정찰 자산의 현대화 속도를 비약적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이 용산 상공까지 침투했던 사건은 한국군 전체의 대응 체계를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고 무인기 전력의 필요성을 극단적으로 부각시켰습니다. 당시 북한 무인기가 남긴 가장 큰 교훈은 단순한 방공망 강화가 아니라 지속적 감시 능력의 확보였습니다. 지상 레이더만으로는 탐지가 불안정한 저고도 침투를 무인기들이 보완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군은 실시간 감시 플랫폼을 대규모로 확보하는 쪽으로 전략을 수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고도 무인기는 이러한 전략 변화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이 무인기는 휴전선 인근을 장시간 비행할 수 있고 광학 장비와 전파 레이더를 병행해 사용하기 때문에 안개, 구름, 폭우 같은 기상 변화에도 안정적인 감시가 가능합니다. 기존의 정찰 위성은 궤도상 위치에 따라 일정 시간마다만 촬영이 가능했지만 무인기는 특정 지역을 몇 시간에도 걸쳐 지속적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나 지하시설 진입을 감시하는 데 있어 이 지속성은 절대적인 강점으로 평가됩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산 무인기가 단순한 대체 전력이 아니라 독자적 정찰 생태계를 구축하는 핵심 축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한국이 입지를 넓히고 있는 국제 무기 시장의 흐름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중동 지역에서 벌어지는 각종 분쟁과 후티 반군의 공격 패턴을 보면 장거리 감시 장비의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는 미국과 외교적 요인으로 인해 글로벌호크나 리퍼 같은 최고급 모델을 도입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터키는 무인기 생산 능력을 갖췄지만 고고도 운영 기술은 부족한 상태입니다. 결국 합리적인 가격과 고성능 사이의 균형을 만족시키는 국가는 한국뿐이며, 한국산 중고도 무인기는 자연스럽게 틈새 시장이 아닌 핵심 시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랍에미리트는 이미 수리온 도입을 검토하면서 항공전력 전반의 한국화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우디 역시 후티 반군의 공격을 억제하기 위한 감시전력 보완이 절실하며 한국산 무인기는 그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최적의 선택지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수요 증가로 인해 한국군의 양산 계획은 단순한 국내 배치 목적을 넘어 수출 가능성을 염두에 둔 전략적 사업으로 확장되었습니다. 한국이 오랜 시간에 걸쳐 확보한 항공전자기술, 데이터 링크 구성 능력, 정밀 센서 설계 기술은 이제 중동 국가들이 비용 대비 가장 높은 효율을 얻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무인기의 강점은 혹독한 한반도 환경에서 검증된 안정성과 내구성입니다. 사계절이 극명하게 나뉘고 강풍, 저온, 결빙, 대기 난류까지 존재하는 환경은 세계 어떤 지역보다 까다로운 조건입니다. 이 환경을 견디는 플랫폼은 중동 사막과 고온 지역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북한의 전자전 능력에 대비해 마련된 다중 방호 체계도 해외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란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으로 강력한 jamming 능력을 갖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산 무인기는 교란 방지 알고리즘, 자동 복귀 모드, 통신 백업 체계 등을 통해 단순히 정찰 임무만이 아니라 생존성을 고려한 복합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기술이 사우디나 아랍에미리트에 제공된다면 후티 반군의 전파 교란 시도에도 대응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치가 높습니다. 한국군이 중고도 무인기를 본격 배치하게 되면 휴전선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통합 분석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군단 정찰 자산과 연계하면 포병, 공군, 해군의 대응 속도가 극적으로 향상됩니다. 무인기는 단순히 촬영만 하는 기체가 아니라 전장 정보를 수집해 곧바로 상급 지휘 체계로 넘겨주는 전술 정보 허브가 됩니다. 이 정보는 미사일 방어 체계와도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탄도탄 추적 시스템과의 통합을 통해 한국군의 조기경보 체계는 한층 정교해지게 됩니다. 나아가 한국의 무인기 개발은 유무인 복합전투 체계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과정으로도 평가됩니다. 미래 전쟁에서는 유인 전투기가 직접 위험지대에 들어가기보다 주변을 동행하는 무인 전투기나 정찰 무인이 정보 수집과 전자전 임무를 수행하는 방식이 핵심이 됩니다. KF-21 같은 최신 전투기가 유무인 복합체계를 구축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요구되는 것은 고급 데이터링크와 장거리 통신 안정성인데, 한국산 중고도 무인기는 이 분야에서도 초기 성과를 만들어내며 의미 있는 기반을 쌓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고도 무인기 양산은 단순한 양적 확대가 아니라 미래 전장 구조 전체를 새롭게 설계하는 과정입니다.
북한과의 대치 환경은 세계에서 가장 복잡하고 변수 많은 전장 중 하나이며 이 환경에서 검증된 플랫폼은 반드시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무인기 개발은 더 이상 시험 수준이 아니라 명확한 전략 전력으로 도약했고 이 흐름은 향후 십 년 동안 한국 방산산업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중고도 무인기 체계를 완성해가는 가운데 또 하나의 핵심 전력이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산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험 비행 단계가 본격적인 궤도에 들어섰다는 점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한국 공군의 노후 전력 교체를 넘어 중장기적으로는 세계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전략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최근 공군 시험비행 조종사들이 직접 나서 설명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 특성은 국내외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부터 단순한 전투기로 설계된 것이 아닙니다. 한국 항공산업 전체의 수준을 증명하는 기술적 상징이며 장기적으로는 오 세대 전투기급으로 발전할 수 있는 확장성을 고려한 구조로 만들어졌습니다. 개발 완료 목표는 이십육 년 초로 예정되어 있지만 이후에도 지속적인 개량이 예정되어 있으며 전자전 장비, 새로운 공대지 무장, 스텔스 성능 강화 등 단계적 업그레이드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특히 시험비행 조종사들이 밝힌 내용 중 가장 주목받은 부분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비행 안정성과 기동성입니다. 테스트 조종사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라팔이나 에프 십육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으며 오히려 여러 상황에서 더 우수한 성능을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라팔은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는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지만 이미 이십 년 넘게 실전 배치를 이어오며 노후화 문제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최신 항공전자 기반으로 설계되어 동시대 전투기들과의 경쟁에서 오히려 긴 수명과 확장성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라팔의 단점 중 하나는 생산 지연입니다. 다소는 기존 계약 물량조차 적체되어 월간 최대 생산량이 한두 대에 불과한 수준이며 이로 인해 고객국들은 납기 문제로 계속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생산 설비가 최신화되어 있어 초기 물량이 안정적으로 확보되면 생산 증가가 훨씬 수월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바로 납기 준수와 부품 수급인데 이 부분에서 한국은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레이더 성능 역시 큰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라팔은 초기형 모델에서 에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장착하지 못했고 후기형 기체에서 순차적인 교체가 진행되고 있지만 이 과정에서 많은 오류가 발생하며 운영 안정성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지적됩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개발 초기부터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적용을 전제로 설계되었고 스텔스 성능에 영향을 주지 않는 구조로 장착되어 있어 전투정보 처리 속도와 정밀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가장 큰 장점은 외형 설계에서 비롯되는 스텔스 성능입니다. 비록 에프 삼십오 같은 완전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수준은 아니지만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설계로 인해 사 점 오 세대 경쟁 기종들보다 월등히 유리합니다.
프랑스의 군사 매체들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라팔이나 유로파이터보다 더 우수한 스텔스 성능을 보일 것으로 예측했으며 수호이 오십칠보다 안정적이라는 평가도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수호이 오십칠은 러시아가 개발한 최신형 전투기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는 엔진 안정성 문제와 전자전 체계 미흡으로 인해 세계 시장에서 신뢰도가 매우 낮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에프 사십사 기반의 지사공공 케이 엔진을 탑재해 안정성과 지속력을 확보하고 있고 추진력이 꾸준히 유지되는 특성 때문에 장기 비행 및 고고도 작전에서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러시아제 에이엘 사십일 에프 일은 출력은 높지만 정비 난이도와 연료 효율 문제로 인해 실전 배치 과정에서 여러 한계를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은 항공기 자체 성능뿐 아니라 무장 운용 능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 시험 발사를 성공하며 장거리 공중전 능력을 입증했고 특히 공대지 무장 통합을 준비하면서 전술 다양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제이담과 같은 정밀 폭탄 시스템, 케이지지비 같은 한국형 유도폭탄 시스템을 운용할 수 있다는 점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단순한 공중 우세 전투기가 아니라 다임무 플랫폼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전투기의 성능은 단순히 엔진과 레이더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조종사 생존성, 전자전 방어 장비, 기체의 기동 안전성과 같은 요소들이 총체적으로 평가되어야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러한 다층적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 레이더 경보 수신기, 각종 전파 교란 대응 장비, 적외선 유도미사일 회피 장치 등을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있으며 이 체계는 한국 항공기술이 한 단계 도약했다는 상징적인 지점으로 여겨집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초기형에서부터 확장성을 고려해 제작되었기 때문에 육 세대 전투기로의 발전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완전한 내부 무장창, 매립형 센서, 고급 데이터 링크를 통한 유무인 복합 운영 능력 등이 향후 개량 단계에서 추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력은 이미 이러한 요소들을 설계 단계에서 고려하고 있으며 한국 공군의 미래 전력 체계는 케이에프 이십일을 중심으로 재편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국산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 항공산업의 도약과 미래 전장 전략을 동시에 반영하는 상징적인 무기체계입니다. 시험비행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안정성 검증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수출 협상 소식까지 이어지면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세계 시장에서 본격적인 경쟁을 펼칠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가운데 또 하나의 중요한 이슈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을 기반으로 한 함재기 개발 가능성이 공식적으로 언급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한국 해군은 중국 해군의 급속한 확장을 견제하기 위해 항공모함 전력 확보 필요성을 꾸준히 강조해왔습니다. 일본 역시 이천삼십 년대 중반을 목표로 항모 전력을 확장하고 있어 동북아 해군력 경쟁은 이미 본격적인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 개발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전략적 필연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해군은 에프 삼십오비를 도입해 경항모를 운영하려는 계획을 세운 바 있지만 결국 높은 비용과 운용 제한으로 인해 사업이 무산되었습니다. 에프 삼십오비의 가장 큰 약점은 높은 유지비와 적은 무장 탑재량이며 특히 수직 이착륙 방식 특성 때문에 장기적인 정비 비용이 크게 증가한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되었습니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구조 강성을 높이고 필요한 장비를 추가함으로써 함재기형으로 발전시킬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단가 측면에서도 훨씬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 논의가 현실적으로 떠오른 이유는 방산 전시회에서 공개된 모형에서 명확한 설계 변화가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랜딩 기어 위치가 기존 공군형 케이에프 이십일과 다르게 조정된 점이 주목받았습니다. 함재기는 항모 갑판에 강한 충격으로 착함해야 하기 때문에 공군용 전투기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내구성과 안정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랜딩 기어의 좌우폭을 넓히고 강도를 강화하는 작업이 필수적입니다. 문제는 랜딩 기어의 위치를 넓히게 되면 공기역학적 항력 증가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페어링 구조를 추가해야 하며 이는 곧 기체 무게 증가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해군 작전 환경은 공군보다 훨씬 가혹하기 때문에 이러한 추가 보강은 불가피한 과정입니다. 항모는 거친 해상 환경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전투기가 착함할 때 기체가 받는 충격은 공군 기지에서의 착륙 충격을 크게 상회합니다. 따라서 함재기용 케이에프 이십일은 구조적으로 더욱 견고한 기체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함재기가 되기 위해서는 기수를 높여 착함 각도를 충분히 확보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엔진 하부가 갑판에 닿지 않도록 랜딩 기어 길이와 구조가 반드시 조정되어야 합니다. 미국의 에프 이십이나 케이에프 이십일 공군형처럼 랜딩 기어가 기수 측으로 접히는 방식은 함재기 설계에 제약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 번 파일런 위치 쪽으로 시야를 넓히고 이는 개발 난도가 크게 증가함을 의미하지만 한국의 기술력으로 충분히 극복 가능한 부분으로 평가됩니다.
구조 보강을 병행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한국의 항공기 기술은 지난 이십 년 동안 비약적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상업용 항공기 부품 수출부터 시작된 기술은 에프에이 오십 개발을 거쳐 케이에프 이십일에 이르렀고 이제는 함재기와 무인 전투기까지 고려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해군 전문가들은 한국이 항모 운영 경험만 확보한다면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형은 아시아 지역에서 경쟁력 있는 선택지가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용 대비 성능, 유지보수 용이성, 부품 수급 안정성 측면에서 기존 에프 삼십오비보다 훨씬 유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한국의 함재기 개발 논의는 단지 해군의 요구에서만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미 중동 국가들과 수출 협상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우디는 대량 도입을 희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다른 중동 국가들도 높은 관심을 보이는 상황입니다. 특히 해상작전 능력을 갖춘 모델까지 개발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하나의 전력 패키지로 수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투기 본체, 무장 패키지, 정비 시스템, 그리고 훈련 프로그램까지 포함된다면 이는 국가 단위의 전략적 수출 사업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 개발은 기술적으로 난도가 매우 높은 사업입니다. 랜딩 기어 위치 변경, 구조 보강, 날개 면적 확장, 엔진 흡입구 설계 변경, 기체 하부 강화, 착함용 갈고리 시스템 추가 등 다양한 요소가 동시에 고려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에서 얻는 기술은 한국 항공산업의 전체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미국은 항모용 랜딩 기술을 외부에 절대 이전하지 않는 전략 기술로 분류하고 있지만 한국 연구진은 이미 독자적 개발 능력을 확보하기 위한 여러 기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군 작전 환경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기체의 안정성입니다. 항모는 폭풍우 환경에서도 기동해야 하고 갑판은 계속 흔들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전투기가 착함하기 위해선 무게중심이 낮고 선의 안정성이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한 핵심 지표가 바로 overturn angle 값인데, 공군용 전투기들은 약 육십삼 도 수준으로 설계되지만 함재기는 오십사 도 이하로 낮춰야만 안전한 운용이 가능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형의 랜딩 기어 폭을 넓히는 이유도 바로 이 overturn angle을 감소시켜 해상 작전에서의 생존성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 개발은 단순한 기체 변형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전투기 설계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충분한 기술적 기반을 갖추었고 지속적 수출 협상을 통해 개발 자금 확보의 현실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는 한국 해군이 항공모함 시대에 진입할 수 있는 관문이자 아시아 지역 군사 균형을 흔들 수 있는 잠재력을 품고 있는 미래 전략 무기.